걔는 어리, 나, 우리보다 어릴 거 아니야.
우리보다 어리지? 한, 그렇지, 우리보단 어리지.
야, 내가 아니 저 지역이 와가지고
누구야? 선우야, 누구 왔어?
어, 와가지고 정서로 지금 어, 어.
누구 왔어? 누구야?
크면 어쨌든 나중에 컸을 때 부모가 부모가 없을 때 둘이 의지할 텐데 서로 자매끼리 형제 자매끼리 의지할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건 걱정되긴 하지.
어, 어.
근데 야, 십 년만 젊었으면 당연히 도전하지.
없어도 도전해보는 오 년 젊어도 도전이야?
오 년 젊어도 도전이야. 어.
삼십 대 초반이랑 사십 대 초반의 차이가 크구나.
어, 야, 그럼 나, 우리 지금 마흔셋이잖아. 나 얼추 막 몸 챙기고 만약에 빨리 시작한다라도 내년에 시작한다 쳐.
어,
마흔다섯이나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네.
어.